지금부터 호국영령 추모제를 위한 헌공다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십칠 회 육이오 호국영령 추모제를 맞이하여 지리산 견불사에 모인 사부대중은 한마음 한뜻으로 조국을 위해 목숨 바친 순국선열과 호국영령들의 숭고한 정신을 기리며 지극한 정성으로 예경하여 헌화하고 해탈의 향을 올리며 감로의 청정한 차를 올리오니.
삼세 모든 부처님이시여, 원컨대 저희들을 어여삐 여기사 이 공양을 받으소서. 이 공양을 받으소서. 이 공양을 받으소서. 중생들의 악업이 소멸되어 해탈선정에 올라지이다. 오직 바라옵건대 여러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을 받으소서. 되어 악업은 소멸되고 복덕은 무량하여 반야의 대지혜에 어서 올라지이다. 차공양 감로의 청정한 차를 공양하오니 여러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을 받으소서. 꽃공양 올립니다. 만행의 꽃을 지극한 정성으로 예경하여 올립니다. 이 세상 만물 가운데서 가장 아름답고 향기로운 꽃처럼 우리는 모두 서로가 다른 성품과 다른 모습을
제십칠 회 육이오 호국영령 합동추모제가 거행되겠습니다. 올해 추모제는 세월호 참사로 인해 온 국민의 마음에 비통함이 가시지 않은 관계로 문화 행사를 축소하고 대신 호국 영령들과 세월호 희생자들의 자리를 함께하게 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마반야 바라밀다 심정 관자재 보살 행신반야 바라밀다시 조견온계공도 일체고향 백사리자 색보리 공공보리 색색저시 공즉시행 수상행신 협부여시사리자 시세법공사 불생불멸 불구부정 부정불감시고 공중무색 무수상행시 무한의 비설신의.
오늘 일에 십칠 회의 추모제를 열심히 나름대로는 준비를 했습니다. 이 행사를 이어온 지는 올해로서 십칠 년이고 한 이십 년을 이 행사를 이어왔습니다. 그동안에는 힘든 어려운 일도 많아 시간이 흘렀고, 그럼에도 주위에서는 왜 이 추모, 추모제가 그 중요한지를 필요성을 되묻는 일이 종종 많았습니다. 바라지 않고 제가 뭔가가 이 함양에서 할 수 있다는 일, 그것을 가지고 만족을 가지고 저희 신도들과 열심히 한 해 한 해를 준비를 했습니다.
호국보훈의 달을 맞이하여 제십칠 회 합동 추모제에, 추모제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모든 육이오 호국 영령들의 숭고한 희생에 마음 깊이 감사드리며.
육이오 동란이 일어난 지 육십사 주년이 되는 해를 맞이하여 이곳 지리산 견불사에서 길고 오랜 시간 동안 아직도 후천을 떠돌 영령들을 추모하고자.
정신보덕 스님께서 열일곱 번째 우리 육이오 전쟁으로 인해서 많이 희생된 우리 영령들에 대해서 합동의 추모제를 지내주신 부분에 대해서 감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도했었던 국립무용단의 수장이었습니다. 내년엔 관세음보살님의 화려한 모습과 같은 관음무를 꼭 이 자리에서 함께 하시길 바라며.
역기 묻고 가.
이제 들어올 때는 이십 년 됐는데 그때는 여기가 아무것도 없는 수풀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 기도를 하다가 이제 참선을 하다가 이제 이렇게 참선 속에서 이제 이곳을 보여주시길래 그 이제 이렇게 비닐을 하나 들고 텐트 들고 이렇게 무작정 들어왔다가 제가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보니까 이제 이 와불이 이제 이렇게 발견이 되어서, 아, 내가 여기서 이제 부처님의 이제 계시로 이 법화경을 공부할 수 있는 법화도량을 불사를 해야 되겠다고 이렇게 이제 다짐을 했었는데, 기도를 하려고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 도량이 이 산소, 산세가 너무 험해가지고 기도가 안 돼서 왜 그럴까 하고 둘러봤더니 이, 이곳이 마지막 육이오 사변의 마지막 격정지였던 곳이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영가들에게 이제 처음에는 자그마하게 제사를 이렇게 이제 지내다가 이제 이렇게 십칠 회라는 오늘 이렇게 공식적인 이제 이렇게 날짜를 만들어서 오늘까지 이렇게 이 추모제를 이렇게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